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9절 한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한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마태복음 5장 9절 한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아멘. 이 오늘날을 가리켜서 사람들은 불확실성의 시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모든 것들이 확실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몇몇 목사님들이 전화가 오셔서 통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이 2020년도는 계획했던 것을 하나도 지키지 못했다. 그야말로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는 급박한 상황이었다. 살아나는 다음 세대들 수련회도 하지 못했고 30대 40대 모여서 크게 수련회를 열고 싶었는데 그것도 할 수가 없었고, 왜냐하면 혹시 아이들이 코로나 걸릴까 봐 엄마들이 아빠들이 아기를 교회 안 보내주니까 수련회는커녕 또 3040 모임은커녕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목회하시는 목사님들만 그렇겠습니까? 가정에서도 이번 여름방학에 아이들 데리고 어디 놀러 가야지, 또는 부모님 모시고 어디 가야지 했다가 작년에 캔슬된 사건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2021년도도 딱 한 해를 시작해 봤더니 똑같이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민족과 민족이 대적하는 사건들이 지금도 뉴스를 통해서 나타나고요. 우리나라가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이 사회가 더욱더 양극화가 급속도로 진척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야 정쟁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싸우는 모습을 TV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념이 투쟁이 극도로 치닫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럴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화평입니다. 화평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를 주로 쓰는데요. 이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랑 바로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평이라는 것은 샬롬, 평강입니다. 평화입니다. 불확실하고 어둡고 힘든 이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샬롬, 평강을 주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목사님, 이 화평케 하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네 가지 측면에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 평강, 샬롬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아무런 죄가 없는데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저와 성도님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팔복에서 얘기하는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길을 우리 예수님이 열어주셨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힘을 입어 능력을 힘입어서 누구나 다 하나님과 화평케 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받았습니다. 십자가를 붙드시는 자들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을 누릴 수 있는 은총을 누리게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내 자신과의 두 번째 화평이 있습니다. 완벽주의자라고 할까요? 일을 정확하고 꼼꼼하게 하는 사람일수록 내가 그 일을 잘 처리하지 못했을 때 내 안에 내 자신과의 화평이 없어집니다. 그렇다고 일을 할 때 대충대충 하라는 말은 아니죠. 어차피 나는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이고 이 모든 결과를 잉태하고 결과를 도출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십자가만 부여잡고 자기 맡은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옳은 마음, 착한 마음, 순종하는 마음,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고자 하는 그 마음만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반드시 평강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평강은 또한 나와 세 번째로 내 주변 사람들과의 평화를 의미합니다. 화평케 한다는 것은 어떤 크리스찬이 그 모임에 갔을 때 그 한 사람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따뜻해지고 온기를 느껴진다면 성경 말씀대로 화평케 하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아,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아, 저분이 하나님의 딸이구나 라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나갔을 때 우리라고 하는 존재, 순복음금정교회 성도님들 가는 곳에 화평케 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사람들이 아, 저분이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는 일컬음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화평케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내 자신과의 관계, 나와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전혀 만나지 못했던 이 이웃과 저 이웃, 이 동네와 저 동네, 이 나라와 저 나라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중보기도 하는 것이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부산 땅에서 주로 삽니다. 경상남도 더 벗어나기는 어렵겠죠. 그러나 서울, 경기, 코로나가 우리보다 더 극성이라고 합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날씨가 우리 부산도 추웠지만 훨씬 더 추웠습니다. 이럴 때에 또 서울 사람들을 위하여, 경기도 사람들을 위하여, 강원도 분들 얼마나 춥겠습니까? 비록 우리 경상남도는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화평케 하고 축복을 빌어줄 수 있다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이 다 되게 될 줄 믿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조그만 두 가지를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내 마음속에 화평이 임해야 되는데요. 이 화평은 우리의 노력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이 시어머니하고 이 시댁과의 갈등이 너무나 세가지고 세상에 책을 300권을 읽었습니다. 그 내용 중에 대부분이 시댁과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laughs> 고부간의 갈등, 시댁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300권을 읽었더니요, 마음속에 용서하는 마음이 생기더래요. 그래서 남편이 그러더래요. 당신은 책 많이 읽더니 저 시댁과의 갈등, 엄마 맨날 시어머니 욕하고 그랬는데 그게 확 줄어들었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제가 그 글을 이렇게 읽으면서 참 맞다, 이렇게 노력하면 화평케 되는 자가 되겠죠. 그런데 이분이 책을 지금 300권 읽어서 화평하게 됐다라면 시간이 지나면 그 책에서 받은 내용들 또 지식들, 이것은 다 조금 조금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읽었던 책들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하는 게 얼마나 됩니까? 다시 찾아보면 물론 빨리 습득할 수 있겠지만 사람은 우리 인간의 뇌가 기억할 수 있는 용량이 한계가 있어요. 기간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분도 지금은 책은 300권 읽어서 시부모님 용서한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마음속에 미움이 싹 틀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화평케 한다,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한다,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노력 갖고 화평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갈 때 화평케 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일찍이 화평하게 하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을 이렇게 예언합니다. 이사야 9장 5절과 6절을 읽어보면 어지러이 싸우는 군대의 갑옷과 피 묻은 복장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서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부신 바 되었나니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하나님이라. 스크린을 보시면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죠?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우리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통치하는 사람입니다. 왕이 명령하면 그 신하가 네 알겠습니다 하면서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평강의 왕이 와셔서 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불안함, 평강하지 못한 것들, 미움, 시기, 질투, 분노 이런 것들을 왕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한마디 하시면 됩니다. 평안할지어다. 오늘 그 왕의 한마디가 우리 마음속에 다스림 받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스가랴서 9장 10절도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 다음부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정권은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를 것이라. 우리 예수님은 이방 사람들에게조차 화평을 주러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전혀 모르는 일본과 중국 이방 사람들이 화평할 수 있는 능력이 어찌 우리들에게 있겠습니까? 대통령이 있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이 두 나라가 화평하게 하는 것은 왕이신 평강의 하나님이 바다 끝에서 바다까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평강을 주시는 왕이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기도 제목은 이방 사람에게까지 화평을 미치시는 하나님.
바다에서 바다에까지 끝에 이르기까지 모든 통치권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상상을 초월하는 평강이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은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영어로는 화평케 하는 자를 피스메이커라고 합니다. 평강을 만드는 사람 또는 평강에 이르게 하는 자들이 저와 성도님들이라는 것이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이 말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을 우리 인간이 받을 때 화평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통치하시면 이 통치함을 받는 우리 심령은 화평케 하는 피스메이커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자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위해서는 자, 두 가지 주인이 있으면은 두 가지 주인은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내 안에서 나라고 하는 자아와 하나님이 둘이 주인이 되면 이 싸움이 일어납니다. 평강은커녕 분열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결국 하나님의 통치 앞에 우리 인간이, 예수 믿는 사람이 죽어야 됩니다. 십자가와 함께 내 모습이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서 싹 튼다면 우리 마음속에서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화평의 에너지를 얻게 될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화평이 차고 넘칠 때 화평을 이룰 수 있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삶의 현장에서 화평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두 가지 말씀을 더 나누기 원합니다. 만약에 운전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처음 운전하셨을 때가 기억나십니까? 초보 운전. 저희가 운전을 배울 때는 기아를 놓고 운전을 했습니다. 분명히 1단을 놓고 출발해야 되는데 급하다 보니 기아 3단을 놓고 출발할 때도 있었고, 또 기름을 아껴야 된다고 2단을 놓고 출발하는데 잘 힘이 없어가지고 시동이 꺼진 적도 있었고 그랬습니다. 초보 운전할 때는요, 불안불안합니다. 더군다나 뒤에서 빵빵빵 거리면은 아이, 불안해가지고 운전을 더 못했던 그런 기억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초보 운전을 배려한다면 뒤에 있는 사람이 좀 기다려야 됩니다. 아기가 안에 타고 있어요. 초보 운전자라고 붙여놨으면 빵빵 거리기 전에 이 사람이 좀 더 기다려주고 뒤에서 참아주면 초보 운전하는 사람이 조금 더 마음이 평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희생이 없이는 어떤 조직이나 가정도 우리 마음도 평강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를 위해서 희생한 분이 예수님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화평케 하는 피스메이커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 피스메이커가 되면은 복이 있을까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손해보지만 내가 조금 더 양보하지만 하나님의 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복 중에 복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입니다. 다시 바꿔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그 권세가 아들과 딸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등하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내가 너희들을 보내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저 사람들을 가르쳐 지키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 그것도 우리 제자들이 못 믿을까 봐, 크리스찬들이 못 믿을까 봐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비록 예수님처럼 똑같이 될 수는 없지만 작은 예수님의 권세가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오늘도 말하시고, 예수님처럼 꿈꾸시고, 예수님처럼 희생하시고, 예수님처럼 피스메이커, 화평케 하는 자들이 다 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신적인 수동형으로 이 화평케 되는 자가 이 헬라어로 적혀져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능동적으로 화평케 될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수동적으로 입어야지 화평케 되는 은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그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떨어집니다. 복 중에 제일 큰 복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분을 낼 수도 있고 화평은커녕 사람들 사이에서 이간질하고 싶은 생각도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화평케 되는, 또 사람들을 화평케 하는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과 화평케 되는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내 안에 있는 나를 용서하시고 내 자신과 화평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 오늘 나와 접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화평이 전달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 번도 만나지 못했지만 지금도 힘들고 어렵고 불안하고 좌절하고 스스로를 너무나 갇혀있게 살고 있는 안타까운 분들에게 그분과 다른 분들까지도 화평의 은혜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접속되고 연결되는 축복이 오늘 한날 가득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